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동방신기 음반 및 그 노래와 음원에 관련된 모든 일을 담당하고 있는 어, 유제니라고 합니다. 주변 사람들은 다 아는 얘기인데 그 창민이가 말이 굉장히 없게 생겼어요. 남들이 봤을 때도 없을 것 같고
평상시에도 그렇게 말이 많은 편이 아니라 가지고요.
라디오에 나와서 얘기하는 거에 진짜 한 백만 분의 일 정도는 말이 많아요. 말이 굉장히 많은데 그것도 재중이, 어, 영웅 재중이와 그 뭐 중심 크로스인가 뭔가 하여튼 뭐 둘이 커플이라는데
잠깐, 괜찮아, 우리는 크로스가 있잖아. 중심크로스.
정말 어느 정도로 말이 많냐면은 제가 옆에서 그 둘의 수다만 듣다가 귀가 정말 멍해지는 현상이 일어났었고, 그리고 제가 얘기를 한마디도 안 했는데 제가 물을 찾게 되는, 애들이 숨을 안 쉬면서까지 얘기를 서로서로 그렇게 주고받는데 정말 인간이 저렇게 말을 빨리 빨리 하면서 많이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정말 많이 <laughs> 느꼈어요. 그 정도로 말이 되게 많고 말도 되게 빨라요. <laughs> 그래서 좀 당황스러워도 아, 쟤는 원래 그러려니 하면서 다 끝까지 얘기를 들어줘야 돼요. 안 들어주면 또 삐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얘기를 듣는데 굉장히 힘들어요.
진짜 사실입니다.
사실입니다. 둘이 얼, 얼마나 말이 많냐면 계속 듣다 보면 랩한 줄 알았어요, 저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어, 막 둘이 서로 서로 이렇게 치면서
네.
그러니까
네.
얘기하는 게.
강원한테 반말한 거야 지금? 야, 미국 사람이. Hey, nice to meet you.
어, 뭐야, 그럼 나 미국에서도 재중이 형 보고, 여, 재중!
Love us.
야, 재중!